저 무기 하나만 사주십시오. 굽신굽신. 어떻게 사줄 수 있어요? 사줄 수 있으면 사줄게. 나 부자야. 어디 한번 좀 더 굽신굽신 해보십시오. 어디 한번 더 해봐. 다리 사이로 기어가라. 그럼 사줄게. Hi. 안녕하세요. 낙원이라는 게임입니다. 좀비 한국 게임이래요. 선착장으로 한번 가. 나 근데 좀 무서워요, 여러분. 갑시다. 낙원상가로. 낙원상, 아, 내가 홈이 여의도고 낙원상가로 가야 되는 거야? 종로구 낙원상가 주변 일대 서울의 중심지에 있으며 아직 회수 가능한 물자들이 많이 남아있다고 한다. 조폭떡볶이로 와요. 홍대 조폭떡볶이. 저기 낙원상가 주변 그 앞에 바로 두 번째로 오른쪽 두 번째에 있는 그 산낙지 집 그 노포로 와도 좋고요. 알겠죠? 떡볶이집에서 팬미팅 두 개째. 게임에서 팬미팅이라니 흥미진진하군. 채비를 하고 탐사를 나가십시오. 수단을 가리지 말고 자원을 수집하십시오. 지도를 보고 탈출구로 탈출하십시오. 아, 이게 탈출하면 한 스테이지가 끝나는 건가 봐. 오, hi. 갑시다. 헉, 오! 근데 왜 하필 저녁에 움직이죠? 아침에 움직이면 안 되나요? 독성 가스 누출이 감지되었습니다. 오염 확산 예상 시간 칠 분. 오, 여기서 뭐 이렇게 가질 수, 오, 문도 열고 들어갈 수 있어요. 조용히 닫기. 어, 소리 다 나는데? 이런 데서 먹을 거 찾고 이러는 건가? 어, 음료수! 오, 복숭아 통조림! 어, 왜 이래, 왜 이래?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어, 왜 갑자기 난폭해졌어? 아니, 갑자기 얘가 난폭해졌어요. 헉, 저기 한 마리. 저거 한 마리니까 저 한 마리는 그냥 죽여볼까요? 뒤에서 저기 해봐요. <laughs> Good! Good! 오! 헌옷을 갖고 있습니다. 헌옷을 얻었습니다. 아이고, 어, 아, 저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잠깐만, 아니, 아이고, 아이고, 아니, <laughs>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이거 이상해. 아니, 이게, 아니, 이거 봐, 나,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 근데 이거 자꾸 움직여. 아, 이것 봐. 아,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다고. 이거 왜 이래?
우와.
미안해요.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저리 가래. <laughs> 차라리 좀비가 낫다. 왜 갇혔어요, 거기에? 갑시다. 야, 너 뒤에 조심해. 너 뒤에 조심해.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 되게 주변을 잘 보살펴 봤어야지, 이 사람아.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서야 원. 오! 짧은 각목을 주웠어요. 아싸, 나 무기 두 개야. 슬금슬금. 암살. 이때만 내 얼굴을 볼 수 있...
오, 나 좀 잘생겼어. 아니, 이 사람들 시, 현실에 있는 캐릭터로 사람을 이렇게 했어야지. 이건 너무 캐릭터가 현실성이 없... 아! 아니, 이거 물건을 한번 주스면 꼭 이런다니까? 왜 이러는 거야? 미친놈처럼 기분이 좋아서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 무서운 좀비 얼굴을 안 보고 자기 얼굴을 보냐고. 아니, 와! 공격! 와. 와봐. 아! 좀비 때리는 척 하면서 나 때리시는 건가? 아까의 복수인가? 헉! 저 차키 주웠어요! 운전할 수 있을까요? 어떤 차 주인일까? 낙원상가 이 층에 있는 전자기기 수리점 열쇠, 창고 문도 열... 아, 차키가 아니었네. 우리 낙원상가 이 층 가요. 나, 내가 지금 낙원상가에 있는데? 아니요, 여기 막 컨테이너 박스 이렇게 있게 된 거 보니까 구역이 지금 다 막혀있고 이런 거 같아요. 여기 맛있는 해장국집 있는데. 살금살금 조용히 뛰어내리란 말이에요. 어, 어, 손 잡아달래, 손 잡아달래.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이거 잘생긴 거 봐. 이거 봐. 약간 나, 약간 이 김, 그 사람 닮았어. 십이월 이일, 아! 제발, 제발, 제발 그만해. 배그 자기장 같은 거? 아. 그럼 맵을 열어볼까요? 아, 여기서부터 오염이 이렇게 커지고 있다는 얘기구나. 오케이. 우리 낙원상가 이 층으로 가야 해요. 어, 맞아요. 템 먹을 때 광클해요. 캐릭터 얼굴은 다 똑같나? 우리 탈출구로 가야 돼. 탈출구가 어딘데? 여기다. 특수 탈출구랑 개인 탈출구 두 개가 있는데 낙원상가 이 층으로 우선 먼저 가자. 우리 키 얻었으니까. 와. 아!
우와.
낙원상가 이 층. 어, 여기. 잠깐만. 여기가 낙원상가였잖아. 우리 처음에 있었던 곳이. 이 층으로 어떻게 가지? 어, 좀비가 또 생겼어. <laughs> 진짜 휘뚜루마뚜루 개패네 아주 그냥. <laughs> 아니, 이거 패는 건 좀 쾌감이 쩔긴 하다 이거. 기분이 쩔어. 아, 저기로 가면 되겠다. 어! 오, 씨, 깜짝이야. 여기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가보자, 가보자. 뭐야? 에헤이, 페이크였네. 좀비도 웬만큼 죽인 것 같은데 우리 저기 앞에 저 불 펴져 있는데 가서 술이나 한잔 할래요? 근데 사람들이 리젠된 느낌인데? 어디로 가야 하오? 이 층으로 어떻게 가지? 지하시장이고 여기는?
예. 아야! 아, 이게 에너지가 없으면 팰 수가 없구나. 뭐야, 사진 찍어? <laughs> 찰칵. 어, 약간 개발자 같은데 옷차림이? 이 사람 전 직업이 개발자였던 것 같아. 체크 남방에 청바지. 우리 공사장 거의 다 왔대요. 꾸레님 어디 있어요? 버그 걸려서 땅밑 지옥 갔어요. 옥황상제 잘 만나고 오세요. 개인 탈출구로 들어가면 되나? 아니, 열쇠 얻어가지고 낙원상가 이 층 가고 싶은데. 근데 지금 독이 빨리 퍼져. 헉! 뭐야, 이거 독 퍼지고 있어. 우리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헉! 미안해!
우와.
근데 맵이 없, 맵이 이렇게 해서 직진을 여기서부터 계속 직진. 잠만. 잘 펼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오케이. 어? 처음에 왔던 곳으로 복귀. 좀비 리젠 됐을 수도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어? 뭐야, 뭐야? 저 누구야? 누구야? 암호를 대라. 암호를 대라. 부엉이, 부엉이. 암호를 대라. 소리 나서 와버렸어. 뒤에 조심해. 어, 뭐야? 누구죠? 암호를 대라. 어, 우리 왜 죽여? 왜 그래? 이 새끼도 뭐야? 이 새끼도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여기가 그 제이엠에스가 말한 낙원인가요? 다른 생존자가 날 때린 거야 지금? 야! 야, 너무해! 야, 산 사람이라도 같이 힘 모아서 살아야지. 좀비한테도 아니고. 감독관이 날 조용히 부른다. 나를 보니 이미 죽은 동생이 생각난다며 내게 약간의 도움을 주고 싶어 한다. 계좌에 십 퍼센트 십만 원과 참치 통조림 다섯 개를 획득했다. 십만 원이 있으면 뭐하나? 이거 돈 쓸 수 있나? 아, 좀 무서운데. 그러면 낙원상가, 낙원상가 아까 입구 있죠? 아까 거기로 오세요, 여러분. 알겠죠? 근데 그 듀오를 안 하면은 누가 누군지 모름. 만나면 딸깍딸깍 딸깍딸깍, 알겠지? 우리의 그거는 그거면 딸깍딸깍 딸깍딸깍. 아, 우리 암호명은 딸깍딸깍이야. 딸깍. 나는 원딜이니까 딸깍. 갑니다. 맵. 저 여기입니다. 우리 여기서 만나는 거야. 동물병원이니까 낙원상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서 만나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게 방이 다 같은 방이 아닌 거구나. 아씨, 여기로 가야 돼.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있었어 너? 아씨, 아는 척을 했어야지. 몰랐잖아. 잠깐만요. 저 각목도 없어요. 어떡해?
우와.
무표정으로 죽이는 것 봐. 얼마나 이 생활을 오래 했으면. 기특한데 캐릭터. 아, 나 아까 복숭아도 죽고 다 했는데 나쁜 새끼들 왜 때려. 어, 너무해. 돼지국밥. 아, 딱 술 먹고 난 다음에 돼지국밥 딱 먹어주면 최곤데 말이죠. 아, 진짜네. 얘가 이렇게 커지고 있어. 팬미팅의 주인공이 안 온다. 기다려, 기다려. 주인공 지금 기어서 가고 있잖아. 좀비 사태에 무슨 팬미팅을 한다고. 매니저 누구야? 어휴, 내가 진짜 매니저 잘못 뽑아가지고 이제 좀비들이 이렇게 드글드글한 곳에서 내가 팬미팅을 한다고 지금 이렇게 가야 되는 거 맞아? 헉? 좀비가. 어, 저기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세요? 뚝배기. 나 잘 던지네. 큰일 났네. 우리 다음 생에 만날까? 와, 좀비가 거기 넘어간다. 조심해. 난 각목이 없어. 우리 다음 생에 만나.
우와.
어디 나면은 카페에 있어요. 아, 팬미팅은 무조건 카페지. 카페로 오세요. 팬미팅은 카페에서 합니다. 나 낙원상가 왔는데 팬미팅 끝났나? 아, 어! 각목이다. 각목은 아니고 그냥 목재구나 이거는. 무기. 열어! 닫어! 나 너무 무서워. 어! 바보야, 거기 아니지롱. 아, 쟤네가 히드라 같은 소리 내니까 몰려와. 동물병원 갔더니 딴 데로 가시고 카페로 갔더니 또 딴 데로 가시네. 아니, 나 거기 있었는데. 아! 카페 있었는데 그 귀신이 있는지 몰랐어. 귀신이 있어가지고.
나 죽어야 될 것 같아. 미안해. 팬카페는 다음 생에 하자. 미안해. 어, 쟤 꼈다. 에헤, 꼈대요. 꼈. 어, 잠깐만, 이거 누구 죽어 있는데? 아니, 이 사람 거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뛰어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여기서 뭐 주울 수 있는 게? 붕대. 아, 진짜 지랄하지 마라. 어, 여기 사람 있다. 어? 아, 같이 하는 사람이었나봐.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아, 탈출 성공! 아, 너무 무서웠다. 지금 투수 죽여놓고 혼자 탈출하네. 아니, 그러게. 아, 누가 이렇게 좀비 상황에 팬미팅 하자 그래요. 왼쪽 위에 시민 등급 상승해보세요. 불법 체류자, 당신은 낙원에 다다른 운 좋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임시 체류자? 승급. 오! 나 십만 원 또 받았잖아. 그래서 이게 또 됐나 본데? 나 체류자입니다. 오, identification card도 얻었고요. 팬미팅 다시 해보죠. 어, 진짜 낙원상가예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는 맵을 먼저 봐주고. <gasps> 낙원상가로 가야 된다. 다시 낙원상가로 가야 해요. 오, 예, 호텔 모모도 나 이제 갈 수 있고, 경찰서에서 귀중품 잡화 이런 거 올 수 있고, 엠알 투자증권에서 현금 피씨 부품 잡화. 아, 이런 데 가가지고 저기 파밍해서 아이템을 내가 이렇게 만들어내야 되는 거네. 오케이. 나 너무 거지야. 무기 주지, 돈 말고. 여기를 슬금슬금 가서 점타이거처럼. 어? 뭐야? 오! 나 무기를 만들 수 있게 됐어요. 나 또 뭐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 오케이! 왼쪽 팔 뭐야? 오른쪽 팔 뭐야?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전선 팔 보호대. 저기 저기 상대편들이 나 때리는 거 대비해가지고. 그렇다면 왼쪽 손을 보호해야겠죠? 왼쪽을 때릴 거니까 걔네는 오른쪽 손으로. 싸가지 없는 새끼들. 어? 살아남은 사람들끼리 좀비를 무찌를 생각을 해야지 우리를 강탈해? 어, 그 좀 좋은 방망이였던 것 같은데 말이죠.
아이씨, 안녕히 계세요. 쉬세요. 아이, 초대해주셔서 왔습니다. 음료수 주신다고 해가지고. 김치볶음! 오래된 치과인가 봐. 아무것도 없어. 야, 씨. 의사 양반이 원래 머리 뒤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환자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도대체 의사는, <laughs> 의사는 어디서 치과를, 치, 옆에서 해준, 환자 위에 올라가서 이를 봐주는 <laughs> 치과인가?
우와.
이게 희한한 치과네? 아니, 고증을 좀 더 이렇게 잘 했어야지. 와! 엄청 큰 쓰레기통이다! 아, 이건 일반 쓰레기라서 주술 수 있는 게 없구나. 기지개 피고 있으면 나한테 걸리지, 이놈 새끼야. 어? 누구야, 저거? 저 새끼 누구야? 나 못 봤나 봐. 도망갔나? 네. 헤헤. 너 뭐야? 어? 근데 쟤도 갖는 거 없는 거 같아. 각목 뜬 거 보면. 우리 친구 할래? 야, 우리 친구 하자. 같이 가. 야, 우리 친구 하자고. 친구야, 친구 하자. 안 때릴게. 안 때릴게. 한 번만. 친구 하자. 나 친구 먹은 거지? 너 이제 나 안 때린 거지? 근데 나 여기 왔던 길인데 왜 또 와? 저 친구가 생겼어요, 여러분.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아까 나를 갈취하던 녀석들이 있더니 이번엔 친구가 생겼습니다. 마, 자신 있나? 헤이, 헤이, 일로 와. 아, 저쪽으로 애들을 보내는 거구나. 아, 얘가 철조망에 머리를 부딪혀서 팬들을 모으고 있어요. 어, 저쪽으로 간다. 저쪽으로 간다, 간다. 얘만 때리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얘만, 얘만, 얘만 때리면 되잖아. 다 갔어. 그렇지? 쟤 버그 걸린 거였네. 뒤에, 뒤에, 뒤에! 안 돼! 설마 너 혼자 다 한 거 아니지? 야! 야, 이 나쁜 새끼야!
개자식아! <laughs> 나쁜 자식. 덕분에 살았다고. <laughs> 예, 같이 갔어야지. 온다, 온다. 이야! 탈출 성공. 나쁜 자식. 우와. 헉, 뭐야? 이게 뭐야? 어? 여기서 뭐 물건을 사고 이런 거야? 아, 돈 받으면 이거 살 수 있어. 아, 이거 파는 거야? 아, 기다려봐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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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팔아, 팔아. 헉! 김치볶음팩이 십이만 삼천사백오십육 원이야. 아니, 십이만 삼천 원. 야, 나 부자야. 십삼만 육천 원 있어. 저 무기 하나만 사주십시오. 굽신굽신. 어떻게 사줄 수 있어요? 사줄 수 있으면 사줄게. 나 부자야. 어디 한번 좀 더 굽신굽신 해보십시오. 어디 한번 더 해봐. 다리 사이로 기어가라. 그럼 사줄게. 그러면 사줄게. <laughs> 기어가는 중.
우와.
뭐 사줘, 뭐 사줘, 뭐 사줘. 아, 그러면 해주지 뭐. 뭐 사줄까, 뭐 사줄까.
우와.
어! 안 돼! 뒤질라고, 이씨. 쉐끼들. <laughs> 안 돼, 거기 좀비 있어. 그만 가. 어차피 듀오 중에 한 명 죽었어. 아, 우리가 이겼다! 템 많은가 본데? 에이, 뭐 없네. 야, 고맙다. 잘 가져갈게. 그렇게 착하게 살았어야지, 새끼들아. 어디 숨어서 사람을 때리려고. 너 이 새끼. 새끼들아. <laughs> 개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나 이렇게 줘야 되나? 아니, 지나가는 사람 안 때리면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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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도 있고야. <gasps> 야, 너 먹을 거 많구나, 야. 고맙다, 동무. 야, 이거, 이거 단물도 있고 먹을 게 많았어. <laughs> 인간 파밍이 진짜 개쩐다, 그쵸? 뜨아!
아쉽다. 내 아이템. 하지만 돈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아, 우리 그냥 빨리 빨리 한 명만 치고 그냥 갈 걸 그랬어. 그쵸? 아쉽다. 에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돈 있어. 칼 또 사면 돼. 대신 다 이번에는 우리 그렇게 합시다. 사람 파밍 했는데 물건 파밍하고 그래도 좀 주워옵시다. 어, 그래도 혼자 할 때보다는 안 무서워. 혼자 하면 진짜 무서워. 왜 탈출 안 해요? 아, 이거 계속 하고 있어야 되지. 으아! 이십만 원 돼버렸잖아. 업그레이드 갑니다. 이 시민들아, 잘 있거라. 나는 특별 체류자로 간다. 이 일반 체류자들아. 뭐가 달라짐? 그렇습니다. 이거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저희 방송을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자요. 루바. I'm watching you. When you will subscribe me. Watching you. Hey, now I'm going to my YouTube.